파이브지 통신. 과거 통신 삼 사는 파이브지 주파수 경매를 통해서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대에서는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가 백 메가복을, 엘지플러스는 팔십 메가복을 할당받았습니다. 이십팔 기가헤르츠 초고역대에서는 통신 삼 사가 각각 백 메가복을 할당받았습니다. 삼 점 오 기가헤르츠의 경우 낮은 대역의 주파수를 사용하고 파장이 길기 때문에 장애물을 피하는 반사 및 굴절 능력이 이십팔 기가헤르츠와 비교해 더 좋고 수신 거리도 긴 편입니다. 이십팔 기가헤르츠는 높은 주파수를 사용하며 장애물이 없는 직선상에서는 신호, 감도가 더 좋다. 하지만 낮은 주파수에 비해 회절과 반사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으며 벽으로 가로막혀 있는 경우 수신율이 감소하고 신호간섭이 없는 상황이라면 장거리 수신율은 삼 점 오 기가헤르츠에 비해 더 떨어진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파이브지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대만 구축되어 있다. 국내 파이브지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백 메가 대역통만 사용 중이다. 이십팔 기가헤르츠 기지국 장비는 아직 단 한 곳도 구축되지 않았다. 한마디로 반쪽 서비스다. 현재 스마트폰에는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를 잡아주는 통신칩이 없다. 최근 나온 아이폰 파이브지 폰이 유일하다. 이십팔 기가헤르츠 대역 기지국이 구축되어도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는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삼 점 오 기가헤르츠 주파수만 잡아준다. 결국 새로 나중에 새로 폰은 사야 한다.